구월 십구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방북 첫 정상회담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결단에 사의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조미상봉의 역사적 만남은 문 대통령의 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고 화답했습니다. 이번 삼 차 남북정상회담에서 인천 해주 직항로 개설이 논의될 것인지 인천 항만업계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인천을 남북 평화사업 거점으로 육성하겠다며 강한 이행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이번 삼 차 남북정상회담으로 경의선 재개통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남북협력시대 최대 수혜주로 떠오른 경기도의 주도적 역할론이 제기됩니다. 인천이 전국 최초로 내년부터 사립유치원을 포함한 고등학교까지 완전 무상급식을 실시합니다. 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겐 무상교복이 지원됩니다. 인천시와 시교육청, 시의회는 어제 교육특별시 인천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에도 불구 제주도 포장마차를 다녀왔다는 의혹을 받는 최대호 안양시장의 당시 행적이 수수께끼입니다. 최 시장은 자신의 행적을 밝혀줄 공식 행사 참석 사진 등 객관적인 자료를 아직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업체 여성 대표에게 주먹을 휘두른 화성시의회 의원이 소속 정당으로부터 제명 처분을 받았습니다. 화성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별도 윤리위원회를 꾸려 가해 의원에 대한 징계 수위를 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구일 수요일 인천일보티비 뉴스입니다. 민선 칠 기 지방자치단체 출범 석 달째를 맞아 오늘은 인천 동구 특집으로 꾸몄습니다. 새로운 변화, 모두가 행복한 동구를 주창하는 허인환 동구청장 직격 인터뷰로 문을 엽니다.
아, 새로운 변화, 모두가 행복한 동구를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있는 인천광역시 동구 아, 허인환 구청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허인환 구청장 모셨습니다. 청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금세 취임하신 지 석 달째를 맞으셨어요.
네.
네, 굉장히 바쁘셨을 줄로 아는데요. 소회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일단 제가 취임한 후 벌써 세 달째 들어서고 있는데요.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보낸 것 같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 또 백십일 년 만에 찾아온 폭염과 태풍에 대비한 주민들의 안전 문제와 관내 침수 지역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고요. 어, 동구의 초중고등학교 열네 곳의 학교장님 등을 초청해서 학교 교육에 대한 의, 의견을 듣는 한편 어, 지역 현안에 대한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자 한 열한 개 동의 행정복지센터를 찾아가서 주민들과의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이런 자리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민선 칠 기 임기가 시작되셨고요. 어, 임기 돌입과 함께 의욕적으로 제시한 이 핵심 공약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고 또 어떻게 추진 중이십니까?
네, 민선 칠 기 새로운 변화, 모두가 행복한 동구를 만들어 가기 위해 네 개 분야의 스물아홉 개 과제를 선정해서 국민들과의 약속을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첫 번째로는 교육과 사회복지 분야로 학교 환경 개선과 교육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적극 추진하겠으며, 두 번째로는 문화관광 및 교통 분야입니다. 송림체육관 이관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며 배다리, 헌책방로, 테마거리 조성 등 주민들의 편의시설 확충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 분야인데요. 에, 이를 위해서 동구사랑 지역상품권을 발행해, 발행할 계획이며 이공사공의 지역발전위원회를 운영을 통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끝으로 안전 분야입니다. 관내 화재 취약지구에 소화 설비를 구축하고 씨씨티비 통합 관제센터를 운영하는 등 주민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동구 구정을 맡으신 이후에 굉장히 바쁘게 움직였고요. 각 분야별로 지금 여러 가지 그 지역 발전을 위한 로드맵을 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천 동구청이 앞으로 풀어나가야 할 최대 그 구정 현안은 무엇이라고 판단하고 계신지요?
예, 동구의 인구가 사 년 전에는 약 칠만 팔천여 명이었었는데요. 현재는 한 육만 칠천여 명에 불과할 정도로 계속해서 인구가 줄어들어서 지금은 강화보다도 인구가 적습니다. 이러한 인구 감소로 인해서 학교가 빠져나가고 자녀를 둔 젊은 층들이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동구를 떠야, 떠나야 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예, 이를 위해서 저는 먼저 교육환경개선기금 백억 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현재 동구에 있는 학교는 교육경비 보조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있으며 예체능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축소 및 폐지가 되고 있는 열악한 상황으로 우선 학교 노후 시설의 개보수비를 지원을 하고 각종 교육시설 장비를 교체해 열악한 교육 환경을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맞벌이 시대에 젊은 부부들이 자녀 양육에 신경을 쓰지 않도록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설치해서 운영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또 교육환경기금 백억 원을 조성하겠다라는 큰 포부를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습니다만 이 허인환 동구청장은 국회의원 보좌관을 거쳐서 인천광역시의회 의원을 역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천 지역 현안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명쾌하게 꿰뚫고 있고 그 해법에 대해서도 많이 제시를 해왔었는데요. 지금 현재 말씀하셨던 인천 동구의 그 현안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장애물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무엇이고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실 구상이신지요?
예, 그동안 우리 동구 같은 경우는 재개발 추진이 지연된 가장 큰 문제는 장기간의 건설 경기 침체가 주된 이유지만 또 아울러서 공시지가의 상대적 하락과 낮은 감정평가액 또한 분양가의 지나친 격차 발생 등 원주민의 재정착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따라서 우리 동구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사업성이 떨어지는 지역은 과감히 구역 지정을 해제하고 또 사업성이 어, 가능한 지역에 대해서는 속도를 높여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주거 환경 관리 사업과 도시 재생 사업은 시의 원도심 정비 사업과 함께 빈집을 활용해서 공원으로 조성하는 등 새로운 변화와 융, 융합하는 동구의 주거 환경 모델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타 자치단체와 비교해서 이 동구만의 특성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과거엔 인천 동구에서, 인천 동구가 인천을 가장 대표하는 중심구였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상업적으로나 또 행정적으로나 모든 교육적인 모든 부분에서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 어느 지역보다 사실 슬럼화되고 어, 또 노령화되고 이런 부분 속에서 생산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라는 어떤 지적도 있는데요. 이 동구만의 특성은 무엇이라고 그렇게 평가하고 계시는지요?
네, 우리 동구는 과거에 그 수도의 관문으로 우리나라 개화와 근대화가 시작된 인천 발전의 모태이면서 대한민국 산업 근대화를 주도적으로 이끌어 한때는 동구의 인구가 약 삼십칠만 명에 이를 정도로 인천의 중심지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신도시 개발과 장기간 재개발 지연 등으로 인해서 인구의 유출과 고령화, 지역 경제 침체가 가속화되면서 낙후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철강 업체인 현대제철과 동국제강, 두산인프라코어 등이 위치하고 있고 인천 최초의 삼일운동 발생지인 창영초등학교 등이 위치한 유구한 역사와 문화, 산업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동구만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사 년 임기 중에 이 동구청장으로서 이것만은 내가 반드시 구현하겠다, 또 실천에 옮기겠다라고 굳게 결심하고 있는 그런 사업 분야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인천시의회 산업위원장 시절부터 동구의 경제 살리기와 침체된 경기를 부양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네, 우리 동구는 과거 오랜 시절 형성된 전통시장이 일곱 곳이 있는데 대형마트의 진출로 인해서 전통시장과 지역상권이 나날이 침체돼 가고 있습니다. 취임 이후에 지속적인 지역경제가 활기를 띠고 살아나길 기원하면서 깊게 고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동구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먼저 이미 여러 지역에서 검증된, 어, 지역화폐인 동구사랑 상품권을 십억 원을 발행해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기존 전통시장 상품권은 이미 등록된 전통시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 그 경계선상에 있는 소상공인은 혜택을 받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동구사랑 상품권을 발행해서 동구의 주민 및 공무원, 지역 내 기업, 전통시장의 유통과 지역 행사의 상품으로 적극 활용하는 순환이 지속될 수 있도록 추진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이공사공위원회를 구성해서 젊은 피를 수혈, 수혈하고 사회적 허브 구축 및 동구의 재능 나눔 뱅크가 추진되고 도심형 캠핑장을 운영, 그다음에 산업유통단지의 구조 고도화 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구민이 행복한 동구를 만들겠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이 최근 취임 이후에 동구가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우선 축하드리는데요. 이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해서 향후 우리 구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이나 계획이 있다라면 밝혀주시죠.
네, 우선 아동 친화도시는 유엔의 아동 권리 협약의 사 대 기본권인 생존, 발달, 보호, 참여를 실천하는 도시로 정책 추진과 예산 편성 등에서 아동의 권리를 보장하고 아동의 참여가 반영되는 도시를 말합니다. 그동안 아동이 행복한 도시, 아동이 건강한 성장과 발달이 보장되는 아동 친화도시 동구를 만들기 위해서 전력을 다해온 결과 지난 팔월 팔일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로부터 전국의 삼십 번째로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동구는 아동이 정책 참여를 직접 할 수 있는 어린이 청소년 참여위원회를 위원회 활동을 확대하고 놀이와 여가문화 지원을 위한 프로그램 활동과 아동의 생활환경과 안전보호를 위하여 지속적인 정책 개발과 예산 반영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서, 어, 시월 팔일 송현근린공원에서 아동 친화도시 인증 선포식을 개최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이 전국에서 서른 번째로 아동 친화도시로 인증을 받게 된 거군요.
예.
네, 시월 팔일 송현근린공원에서 아동 친화도시 인증 선포식이 열린다고 하니까요. 동구 주민뿐만 아니라 인천 시민들이 많이 참여하는 축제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소속이 더불어민주당이시지 않습니까? 예, 사실 인천광역시 동구에서 이 민주당 계열의 단체장으로 당선되신 것은 거의 사실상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동구는 어, 말씀대로 이 그, 어, 고령층이 좀 많이 거주하고 있고요. 또 굳이 색채를 따진다라면 이제 보수적인 어떤 성향이 강하고요. 또 북한에서 피난 오셔서 어, 살아, 사, 살아온 그런 분들도 많고 그래서 보수 성향이 짙다라고 그렇게 이제 편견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청장으로 취임하셔서 구석구석 현장을 누비셨지 않겠습니까? 동네 구석구석을. 많은 주민들 만나보면서 어떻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려움 이런 것들은 행정 추진하시는 데 있어서 없으신지요?
예, 지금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구십사 년도에 동구에서 사회복지공무원으로 출발을 해서, 어, 아마 이제 민선이 구십, 우리 오 년도에 구청장 단체장을 뽑, 뽑는 선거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맨 하위직에서 구청장까지 올라가는 사례가 지금까지는 없어요. 그게 아마 전국에서 제가 처음 구청장이 아닐까 싶고요.
아, 예. 네, 유일무이한 사례군요.
또, 예, 예. 또 아울러서, 어, 제가 사회복지 공무원을 했는데 사회복지 공무원 출신 또 구청장 일 호도 아마 제가 또 유일무이 할 거고요.
예. 아, 네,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동구에서 여러 가지 사항을 한 이십사 년 이상을 예, 직접적인 또 현안을 다루면서 지금 뭐 왔습니다.
네.
그만큼, 어, 우리 동구 주민들이 얼만큼 현명하시냐 하면은, 에, 지금 제 앞전에 구청장님을 하셨던 분이, 에, 우리 일 대, 이 대 청장님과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제가 칠 대인데, 어, 이 칠 대까지 오는 과정에서, 어, 구청장님들이 이제 다섯 분의 구청장님들이 있는데, 에, 굉장히 젊은 구청장들을 사실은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어, 구청장이 쉰한 살에 되신 분이 세 분이 계시고, 쉰둘에 되신 분이 한 분이 계시고, 쉰넷에 되신 분이 한 분이 계세요.
네. 예.
이렇게 다섯 분이 있는데, 어, 우리 동구가 과거부터 여러 가지 고령화에 따른 어떤 그런 부분들이 인구가 있는데, 어, 리더는 항상 젊은 사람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만큼 도시 자체에 어르신분들의 비중이 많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젊은 사람들의 비전을 받기 위해, 얻기 위해서 항상 젊은 구청장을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보수 진보를 떠나서 우리 지역 주민들은 항상 동구를 발전시킬 수 있는 젊은 구청장과 젊은 리더를 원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주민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해도 되겠네요.
네, 지금 동구에서 선거를 치르면서 역대적으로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 요번에 어, 동구 주민들이 저, 저에게 거는 기대가 어, 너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또 당선이 되면서 당선의 기쁨보다도 그 어깨가 더 무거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임감으로 인해서.
동구청장으로서 이 각오 그리고 주민들에게 당부 말씀 있으시다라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고 예, 맺을까 합니다.
네, 앞으로 사 년간 자만하지 않고 늘 초심을 가지고 더 나은 동구, 살기 좋은 동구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정책의 중심에는 소통과 협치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민과의 소통은 물론 인천시와의 소통, 나아가서는 중앙정부와의 소통으로 동구의 발전을 위해 한 발 더 뛰는 구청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민의 어려운 곳을 찾아내 시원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구민 밀착형 구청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출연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하위직 공무원에서 행정의 최고 책임자에 오르기까지 그 세월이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으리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구정의 책임자로서 새로운 동구를 만들기 위해서 불철주야 뛰고 있는 인천광역시 허인환 동구청장 만나봤습니다.
민선 칠 기 지방자치단체 출범 석 달째를 맞아 마련한 인천일보 티비 뉴스 특집 새로운 변화, 모두가 행복한 동구를 만나보셨습니다. 구월 십구일 수요일 인천일보 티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보다 알찬 소식으로 내일 아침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인천일보 티비 뉴스는 여기서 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육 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 파란 가란을 서쪽 땅끝마을 정서진에서 제육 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가 개최됩니다. 십일월 십일일 일요일 아침 서해와 한강을 잇는 환상의 코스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참가 신청 전화 공삼이 사오이 공일구일 공삼이 사오이 공일구일 정서진 아라뱃길 마라톤을 검색하세요. 이 행사는 인천일보와 인천서구가 함께합니다.